변상일 구단과의 엘지배 결승을 하루 앞둔 일요일 아침 커제 구단 원성진 구단과 속기바둑으로 연습 대국 스파링을 합니다. 커제 구단이 흑을 잡았고요. 화점으로 출발했습니다. 원성진 구단은 소목을 두 개 선택했고요. 입구자로 받아주고 날일자 걸쳐가니까 협공을 왔는데요. 날일자로 덮어씌우고 아래로 날일자 뒀는데 커제 구단 아주 호방하게 씌워왔죠. 원성진 구단도 하나 받아주고요. 커제 구단 날일자로 덮어가는데 여기서 원성진 구단 이 세 칸 사이 이렇게 노려가니까 이 다음에 흑이 어떻게 돼야 될지가 굉장히 궁금한 대목입니다. 커제 구단이 정말 멋들어진 수를 보여주는데요. 여기는 뭐 포석이니까 딱 정해진 정답은 없지만 구독자 여러분들도 어떤 수가 좋을지 한번 음악을 들으면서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최고의 바둑 채널 독학구단 바둑 재미와 실력 향상 모두 다 얻어봐. 포기사수 읽기 실력 업그레이드 크스 풀며 배워가며 실력 늘어나. 궁금했던 장면들 해설로 딱 풀어. 바둑을 사랑하는 당신의 열정 시청자님 함께해요. 바둑의 여정 구독 좋아요 댓글 공유 알림 설정 yeah, yeah.
예, 뭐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수는 이 밭전자 사이 갈라 나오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은 백이 요거는 선수가 되고요. 이건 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어쨌든 이쪽을 밀고 나와서 끊는 싸움이 됐을 때 여기 늘어야 되는데 백이 요 정도는 선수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형태가 됐을 때 이게 흑이 절대 불리하진 않은데요. 굉장히 복잡하죠. 근데 실전에서 커제 구단은 더 멋진 수를 두네요. 딱 두 칸 뛰니까 백의 앞길을 딱 가로막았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흑이 갈라왔을 때 백이 완전히 불리한 싸움이 됩니다. 백은 연결할 수밖에 없는데 나도 딱 지키고 삼삼 호구 자리 워낙 좋기 때문에 백이 받아야 될 때 여기를 이제 막아간다면 백이 이건 밀어야 되는데요. 막았을 때 이 끊었을 때 딱 축머리로 이렇게 몰 수 있는 자리에 이 흑돌이 와있죠. 대단히 좋은 작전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커제 구단이 이 형태를 일단락시켰고요. 두 기사 모두 약간의 연구가 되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블루스팟의 향연이었어요. 원성진 구단 삼삼을 들어갔고요. 커제 구단 막은 다음에 이 상변을 키워가는 전략인데요. 가만히 늘어두었죠. 원성진 구단 이제 들어와야 되는데 일단 들여다봐서 하나 물어봅니다. 이어주기만 한다면 무조건 타개한다. 이득이란 뜻인데요. 커제 구단 안 받아주죠. 세 칸을 띄어서 크게 쉬어갑니다. 원성진 구단 여기서 이걸 뒀는데요. 음, 이 형태에서 급속긴 합니다. 축이 안 되니까 들여다봐서 활용을 하겠다는 건데 이런 식으로는 백이 무조건 이득이죠. 근데 커제 구단이 여기로 받아주진 않고 이쪽으로 받아갔을 때 백이 끊는 것은요. 음, 당장 끊을 수는 있는데 이 싸움의 형태가 흑이 뛴다면 백의 형태가 잘 안 나옵니다. 일단 이 미는 걸 당해서 백의 돌진추 방향이 오른쪽으로 되는데 흑의 벽이 또 기다리고 있죠. 이 싸움이 백이 여의치 않다고 보고 원성진 구단이 결국에 끊어가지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들여다보던데 커제 구단이 안 받아줬는데 끊지 못하고 한 칸으로 뛰니까 커제 구단 계속해서 원성진 구단 돌을 강력하게 몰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확실히 흑이 좋다고 볼 수 있겠죠. 원성진 구단 한 칸으로 뛰면서 애초에 들여다본 백 한 점과 연결하면서 이쪽 끊는 걸 강하게 노리고 있는데요. 커제 구단 그냥 이어버리죠. 원성진 구단 그러면 여기로 나올 수는 있는데 커제 구단 생각은 이렇게 흑이 쫙 밀어놨기 때문에 힘이 좋다. 여기를 밀고 백이 늘어야 될 때 나래자로 덮어씌우면 백돌은 여전히 답답한 형태입니다. 상변의 근거를 내리고 살아야 되는데요. 커제 구단은 그 과정에서 중앙에 아주 좋은 형태의 세력을 형성하고 있죠. 원성진 구단 뛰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뭐 백돌이 잡히진 않겠습니다만 또 상변 흑집을 깨긴 했습니다만 흑이 이런 식으로 백 모양을 추궁에 들어가고요. 결과적으로 선수를 뽑아서 딱 우하기까지 지키니까 이 포석은 커제 구단이 성공적이네요. 원성진 구단도 네, 한 칸 뛰어나오면서 흑이 세 칸 사이를 갈라나면서 오른쪽에 있는 흑돌을 압박해오는데요. 커제 구단 일단 붙이죠. 원성진 구단도 젖혀놓은 다음에 흑의 흠집을 마련해놓고 다시 단수를 치고 늘 때 이으니까 여기 약점을 끄는 거는 백이 바로 살려 나오는 수가 가능합니다. 두 점머리 때려도 단수 치는 게 되고 여기 치고 이으면 여기 막는 건 백이 넘어가서 흑돌이 불확실하죠. 그렇다면 흑은 차단해야 되는데 여기를 밀고 이런 식으로 갔을 때 어쨌든 흑돌이 백 진영에 갇힌 형태가 돼서 어, 이런 호구가 있기 때문에 쉽게 죽진 않겠습니다만 흑도 굉장히 어려운 싸움입니다. 커제 구단이 여기서도 아주 유연한 수를 보여주네요. 이 좌상 정석에서 유연한 수를 보여준 것처럼 지금도 적극적으로 이렇게 싸우는 것이 아니라 직선적인 단순한 싸움이 아니라 딱 나래자로 비껴받는 행마를 보여주니까 여기서 원성진 구단이 커제 구단 돌을 계속해서 끊어가기는 힘든 상황이 됐습니다. 백 입장에서 이렇게 무식하게 다 막아가는 거는 흑이 젖히면서 두 점 잡는 거랑 끊는 게 맛보기라서 되지가 않고요. 그냥 있는 거 역시 흑이 입구자를 둔다면 찌르는 거는 이런 식으로 일사로 넘어갈 수가 있고 건너붙이는 것도 흑이 다 견딘다면 패 축이 백이 불리하기 때문에 흑이 충분히 두갈 수가 있겠습니다. 실전에서 원성진 구단은 네, 입구자를 하나 해놓고 젖히니까 결국 돌아가서 이었는데요. 흑이 이렇게 되니까 이 형태는 계속 백이 이런 식으로 노려가는 것은 있습니다. 젖히고 이을 때 한 점 잡을 수밖에 없죠. 끊는 거 선수하고 여기 끊는 거 선수하고 이런 싸움을 해갈 수가 있는데 이게 흑이 축이 백이 여기 단수를 친다고 하더라도 축이 흑이 유리합니다. 축이 딱 이 한 칸 띄워놓은 게 걸리죠. 그래서 백이 축을 몰아갈 수는 없고요. 여기, 여기까지 밀었을 때는 이걸 흑이 받을 수 없어요. 이거는 축이 백이 이쪽으로 밀었을 때는 축이 걸리는데 한 번 더 늘어났기 때문에 여기를 한 번 더 밀고 이런 식으로 가면 딱 비껴가서 백이 축이 유리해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흑이 받을 수가 없고 여기서 흑이 이렇게 정리해야 되는데 당장 단수를 치더라도 백이 여기 끊어오는 싸움이 성립하지가 않습니다. 이 싸움이 백이 성립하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원성진 구단이 당장 이러한 변화를 두어 가진 않았고요. 다만 백이 여기까지는 언제든지 선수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쪽 방면이 백돌이 하나 와 있는 것이 엄청 강력하죠. 그러니까 이쪽 방면이 선수가 엄청 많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원성진 구단이 여기로 붙여갔는데요. 커제 구단이 이쪽에 약점을 시켜서 위로 받아줄 줄 알았는데 네, 귀로 받았고요. 원성진 구단은 끊어갑니다. 계속해서 이쪽의 선수를 노리면서 이쪽 젖혀서 끊어가는 약점을 노리겠다는 뜻인데요. 커제 구단 그래서인지 늘어서 받아뒀죠. 원성진 구단 그러면 이제 단수 치고 귀에서 자리를 잡을 수 있다는 건데, 커제 구단 여기서 딱 여기 지켜버리니까 지금 백이 귀에서 산 것보다 이 흑의 형태가 백이 노려가지 못하고 깔끔하게 정리된 것이 훨씬 큽니다. 그래서 원성진 구단이 그냥 단순히 살고 있지 않고 여기를 갈라 나오면서 어떤 변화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커제 구단이 그러니까 뭐 여기 왜 안 뒀어? 하고 막아버리니까요. 원성진 구단이 다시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이거 산 것이 형태가 너무 작습니다. 커제 구단이 다시 선수 뽑아서 이쪽 하나 찔러놓고 여기 다시 차단해가죠. 그러면 이쪽 선수로 흑이 처리한 것만큼 또 커제 구단이 득점을 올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원성진 구단 여기 갈라 나온 만큼 이쪽에서 좋은 싸움이 돼야 되는데요. 이건 역시 커제 구단이 이 돌은 워낙 사이즈가 크고 한 집이 확실하게 있는 형태고요. 이쪽에 탄력적인 형태가 있기 때문에 잡힐 돌이 아닙니다. 그냥 날일자를 띄워버리니까 야, 이 백두 점이 또 압박이 되면서 여기 모양이 또 엄청 커지는 호점에 와 있죠. 원성진 구단 이것도 실패고요. 이제 흑 모양이 워낙 커지니까 이쪽 날일자로 눌러가려고 하는데요. 커제 구단 일단 붙여서 확실하게 이쪽에 한 집 낼 수 있는 거 마련해 놓으면서 흑대마를 돌보고요. 그 다음에 젖혀서 처리한 다음에 한 칸을 띄었네요. 원성진 구단 지금의 이 흐름은 되지 않습니다. 변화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끊어가는데요. 네, 늘 수밖에 없고 이렇게 둬가지고 이제 막힐 수 없으니까 여기 나와야 되는데요. 이제 요거를 움직이겠다는 뜻이죠. 찔러 놓은 다음에 이 단수를 쳐주는 거는 백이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교환입니다. 그러니까 흑의 약점을 익혀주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아깝죠. 여기까지만 찔러놓고 이거를 민 다음에 네, 끊고요. 끊어서 약점을 만든 다음에 이런 식으로 나오는 선택을 했고요. 여기서도 단수 쳐주는 거는 뭔가 아깝죠. 묘미를 부린다고 그냥 입구자를 뒀는데요. 커제 구단이 입구자 지키고 차단할 때 단수 쳐서 어차피 똑같은 형태가 됐습니다. 결과적으로 커제 구단이 여기 나와서 끊게 되는 싸움인데 원성진 구단은 둘 수밖에 없고요. 이쪽을 두니까 여기서가 이 바둑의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장면인데요. 백이 과연 내려서 차단할 수가 있느냐, 아니면 뒤로 물러나야 되느냐, 이 기로인데요. 결과적으로 원성진 구단이 물러나고 흑이 넘어가는 그림이 돼서는 흑이 아주 간편하게 유리한 그림이 되는데요. 만약에 차단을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 그림의 경우에는 흑이 단수를 일단 치게 되고요. 이어야 되는데 잇고, 백이 여기를 단수 치고 나오는 것은 이쪽을 두었을 때 여기 백돌이 걸려서 늘어야 되는데 잇는 다음에 축이 안 되기 때문에 백다섯 점이 잡힌 형태죠. 그러면 백은 이런 식으로 단수를 치고 나와야 되는데요. 이때 흑이 이으면 백이 나와야 되는데요. 한 칸 띄었을 때 맛보기입니다. 여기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제압이 되는 그림이죠. 그러면 백이 여기를 이어서 흑이 막을 때 이쪽을 끊어먹어서 버티는 그림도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흑이 단수를 치게 되고 백이 때릴 수밖에 없는데 흑이 여기서 그냥 이 약점을 지키는 정도로 둔다고 하더라도 백이 먼저 두면 잡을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코 붙이고 이런 식으로 다 조여지는 형태입니다. 이건 흑이 이겼어요. 그렇다고 백이 막히는 게 싫어서 이쪽 코 붙이는 거하고 차렷을 서서 코 붙이는 걸 방지한다고 보면요. 흑이 이 패를 걸어 들어갔을 때 흑이 먼저 따는 패인데 워낙 큰 패입니다. 이것도 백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흑이 잇지 않고 네, 바로 패 들어간 수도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이런 식으로 되는 거는 흑이 먼저 따는 패이기 때문에 백도 당장은 못 걸어가고 이쪽을 끊고 이을 때 여기를 끊는 악수를 한 다음에 두면은 흑이 바로는 못 들어오는데 이것 역시 이렇게까지만 처리해놓고 여기 코 붙여서 다 활용을 해버린다면 이것 역시 흑이 좋습니다. 여기 때리는 것도 선수고 여기 틀어막는 것도 선수이기 때문에 이것 역시 흑이 좋죠. 그래서 이 장면에서 원성진 구단이 차단을 하면 단수 치고 딱 이었을 때 백이 해결이 안 되는 형태였고요. 그래서 안 된다고 보고 물러나고 타협이 되는데 이것 역시 흑이 알기 쉽게 좋습니다. 원성진 구단 심지어 지금 이 한 점을 축으로 잡은 것도 아니고 축도 흑이 유리합니다. 한 번 더 가일수가 필요했고요. 이렇게 되니까 커제 구단 여기 젖히는 거 집으로 굉장히 큰 자리 선수로 백을 굴복시키고 나서 다시 젖혀서 한 점을 제압하면서 나오니까요. 백은 계속해서 이 돌을 살려야 되는데요. 커제 구단이 딱 좌변 침투 가니까 백돌이 지금 중앙에도 열고 이 좌하도 열고 이쪽 백돌도 열어서 쓰리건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원성진 구단 일단은 날일자로 백두 점 연결해 보는데요. 커제 구단이 아랑곳하지 않고 받아주지 않고 딱 호구를 쳐버리니까 다시 중앙대마를 보살펴야 되는 상황이 되는데 일단은 이 좌하기도 열기 때문에 붙인 수로 버텼죠. 커제 구단 들여다보고 막아가는 자리 연타로 백돌을 굉장히 압박해갑니다. 원성진 구단은 이제 살기 바쁜 형태인데요. 코 붙이는 건 맥점인데 단수가 선수로 듣는 거죠. 그 다음에 끼워 이어서 흑이 이을 때 여기 딱 맞는 형태를 만들겠다. 근데 흑이 여기 약점을 딱 지키니까요. 원성진 구단이 늘어서 이쪽에 한 집 모양 만들었는데 흑이 이렇게까지 들여다보니까 참 살자고 하면은 이거를 쳐주고 이렇게 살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건 정말 너무 비참하죠. 원성진 구단 차라리 여기 한 집보다 이거 단수 치고 여기 한 집 만들어서 이거 패라도 노릴 수 있는 게 낫겠다 하고 이렇게 두는데요. 커제 구단이 내려서 바로 지켜버립니다.
원성진 구단이 정말 불리한 바둑인데요. 지금 여전히 이쪽 돌과 좌하귀를 해결해야 되는 상황. 일단 좌하귀 막아가면서 좌하귀는 살려놨죠. 커제 구단이 다시 돌아가서 이쪽을 받으니까 커제 구단이 두는 대로 다 되고 있습니다. 원성진 구단 연결해야 되는데 입구자로 쉽게 연결하니까요. 백의 이 날일자, 이중 날일자 사이만 노출이 돼 있죠. 원성진 구단 지켜야 되는데요. 한 칸으로 뛰었는데 커제 구단도 그냥 입구자로 연결해서 한 점 살려놓기만 하니까 계속해서 백은 수습을 해야 됩니다. 네, 입구자로 일단 궁도를 넓히는데요. 한 칸 뛰어서 계속해서 차단을 가니까 막을 수밖에 없는데 다시 한 칸 뛰어서 또 좌하귀를 노리고 있죠. 백이 계속 시달리기만 하고 있습니다. 입구자로 흑의 약간의 약점을 노려가 보는데요. 이 찝는 것을 보고 있죠. 커제 구단 역으로 찝어서 백이 찝는 자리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단수까지는 선수가 되고 잇고 이걸 둘 때 여기 막는 건 되는데 커제 구단 단수 쳐서 전혀 불만이 없고요. 바둑이 정리되고 있습니다. 원성진 구단 지금 이쪽이 못 살아 있어서 흑이 여기 날일자면은 사활도, 네, 사활이 거의 죽는 걸로 보여요. 이렇게 되면은 사활이 거의 죽는 형태로 보입니다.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입구자로 흑이 날일자 들어온 자리 받았죠. 커제 구단이 여길 두니까 아, 좌하귀도 정말 심하게 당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이었는데 커제 구단 붙이는 수가 또 블루스팟이고요. 원성진 구단 일단 패로 버텨봅니다만 이것은 거의 꽃놀이 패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커제 구단이 이쪽 전혀 손해도 아니고요. 집으로도 이득인 수죠. 여기 뒀을 때 여기를 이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쪽이 옥집이 아니라 다 흑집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젖혀가는 자리가 자체로 끝내기로 큰 자리고요. 요거를 팻감으로 알뜰하게 쓰니까 원성진 구단은 네, 팻감이 없어서 뒤로 물러났는데요. 커제 구단이 때리니까 이것 역시 끝내기가 커제 구단 입장에서 굉장히 잘 된 부분입니다. 커제 구단이 여기까지 딱 차단해 가니까 네, 여기서 원성진 구단이 돌을 거둘 수밖에 없었는데요. 지금 이 수로 인해서 배 건너 붙여서 넘어가는 수가 없어졌고요. 이 좌상의 사활과 좌변의 이 백돌의 사활이 동시에 걸리는 모습이에요. 아직도 둘 다 완성이 아닙니다. 굉장히 양쪽으로 괴롭히는 것들이 많이 남아있는데 양쪽을 다 둘 수도 없고요. 양쪽을 다 둬서 살린다고 해도 백이 제일 많지도 않은 상황. 차이는 정말 대차였습니다. 커제 구단이 단 한순간도 불리한 순간 없이 원성진 구단을 일방적으로 몰아붙인 끝에 완벽한 승리를 거뒀는데요. 장고바둑인 엘지배 세계대회 결승을 하루 앞두고 아침부터 속기로 몸을 푸는 커제 구단의 자신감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원성진 구단도 세계 최정상급 기사인데 원성진 구단 상대로 이렇게 원사이드한 경기를 보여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 속기 바둑인데도 이렇게 훌륭한 내용을 커제 구단이 보여줄 수 있다는 거, 역시 커제 구단이 바둑 실력이 절정에 다다라 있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겠는데요. 얼마 전에 갑조리그 결승전에서 신진서 구단 상대로도 굉장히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면서 후반까지 주도하는 커제 구단이었죠. 커제 구단의 감각도 굉장히 날카롭게 올라와 있는 것 같은데요. 심상치 않습니다. 변상일 구단도 역량이 충분한 기사이기 때문에 커제 구단과의 세계대회 결승 일전 정말 흥미진진한 볼만한 대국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대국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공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